반갑습니다. 전국의 유권자 여러분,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 김종인입니다. 이공이공 유권자 정치 페스티벌이 열리게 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흔히 선거는 민주주의 꽃이라고 합니다. 그 꽃은 유권자가 만듭니다. 그만큼 유권자와 정치인이 함께 축제 한마당을 펼치는 이번 행사는 의미가 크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올해는 코로나십구로 인한 사회적 거리두기로 온라인으로 진행되는데 유권자와 정치인의 소통을 넓히는 귀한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최근 국민의힘은 정강정책을 바꾸는 등 시대 변화에 맞춰 변화와 혁신을 이어왔으며 약자와 동행하는 정당으로 거듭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새로운 정강정책을 기반으로 시대정신과 국민 요구를 담은 변화를 선도하겠습니다. 모든 국민과 함께 국민의힘을 결집하여 새로운 미래, 진정 국민이 주인이 되는 시대를 열어가겠습니다. 여러 유권자 여러분들께서도 함께 응원해 주시길 바랍니다. 유권자와 정치인의 온라인 축제 한마당 개최를 거듭 축하하며 내년 제사 회 유권자 정치 페스티벌에서 더한층 친밀한 모습으로 뵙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